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우기를 원하는 경우에 반드시 타국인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왕을 택하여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에게는 세 가지 금지사항을 두셨습니다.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 아내를 많이 두지 말 것, 그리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러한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거나 교만해지는 것을 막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왕위에 오르면 지켜야 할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록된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교만하지 아니하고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왕위를 장구하게 지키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고 모든 권세를 지키기 위한 권위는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에서 유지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어진 직분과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세상의 물질과 사람을 의지하기보다 말씀을 최고의 우선순위로 두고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지켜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킬 때 말씀도 우리 삶을 지켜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에서 주어지는 어떠한 권세와 권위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말씀을 지켜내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